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완.
어디로든 문 이렇게.
아, 그거야?
그런 얘기. 그게 한 건 했.
한 판이라고 자꾸 왜 한 건이라고 하냐고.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얘랑 연락했지 또.
<laughs>
부슈.
그 bullshit은 얘한테만 있는 거야.
Bullshit.
그러니까 이게 그 지코님 버전, 페노메코님 버전 가사가 달라요.
아, 맞아요. 거의 이번에 오버워치.
알아요. 형 유에스비 없어지면 나예요.
아우, 계속 걔는 아니야 최고다 노아 블랙 의상 미쳤다 계속 나오네요.
음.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한노아 책임.
저는 형 그 말투가 너무 좋아요.
비리비리 뭐라 했지?
네.
자, 오늘 이 블랙 의상을 입고 무엇을 할 거냐?
네. 네. 네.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아, 없죠, 없지.
그래서 오늘은 또 하민쌤의 댄스 교실이 또 있을
네.
있어?
예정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댄스 선생님 하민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뉴진스의 신곡 Super Shy.
네.
제가 봤을 때 십 분도 안 걸릴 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뭘 방금 방금 뭐 한 거예요?
오, 뭐야, 뭐야.
스트레칭 좀 했습니다.
방금 팝핀한 거 같은데?
박수!
아,
박수!
아, 시작인가요?
박수 나 박수라는 박수 친 건 줄 알았어.
네, 박수하면서 오른발을 툭! 여기까지 외우셨어요?
박수 착착착.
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오케이.
박수 차, 차, 차!
박수 착착착. 박수 착착착.
아이고 잘한다. 톡, 톡, 톡 이렇게.
아.
톡. 오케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시작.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케이, 쉽다.
너무 좋은데요?
가자. 나 다 외웠어. 대박.
쉽죠?
나도 다 했어.
어, 오케이. 야, 아주 좋다. 아주 좋아.
오케이.
아주 아니 이거 영 점 오 배속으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악 잠시만. 안 돼요.
<laughs> 너무 빠르다.
다시 제가 카운터를 해줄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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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비. 왜 집에 가요? 고!
아, 힘들어.
오케이.
아, 힘들어.
아,
오케이.
아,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이거 틀리면 형 피, 뭐, 뭐야, 피자 사기 아니면 치킨 사기?
<laughs>
이거 또 하셔야죠. <laughs> 이렇게까지 했네.
네, 이 부딪히는 밤비형을.
예. 뭐지? 여전히 널 그리, 어? 쿵 hello 요즘 어때? 그래 여전히 널 아닌데 hello 요즘
아, 자,
<laughs> 야, 너 안무가 맞아?
어때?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자, 우리 플리들.
그래 여전히 널 그리곤
아니, 지가 만든 것도 몰라 지금.
아니, 왜 모르는 거야?
해 꿈 꿈.
<laughs>
아, 모르겠다. 넘기가 넘기자요. 네.
그 커버도 많이 해주셨구나.
근데 우리 네.
신기하다. 이렇게 힘을 뺐으면 안 되는데 오늘 왜냐하면은 제가 또 타바타 저희 제 루틴 알려주면서 같이 운동하려고 가져왔거든요.
아, 오늘 그게 있구나. 네. 타바타. 오케이. 그럼 저는 감독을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저는 그 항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할 때 옆에서 구령 붙이는 피티쌤이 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네, 잠깐.
타바타.
오케이.
네.
야, 타. 야타바타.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노래가 나와야 되는데. 노래 나와야죠. 네, 네.
아, 개미 노래 타바타를 하는 거야?
하네. 뚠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우, 자, 자, 우리 둘,
바로 마법을 써버리죠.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 아, 하고 있어, 하고
하나, 둘,
<laughs> 야,
있어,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이거 십 회 하겠습니다.
Come back.
오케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그냥 한 사십 초 정도 원래 합니다, 이것도.
네. 오케이, 갑시다.
근데 사십 초는 좀 그러니까 열 개로 하겠습니다.
열 개 갑시다, 열 개. 오케이.
버피.
버피 테스트. 지금 초, 버피 테스트까지 하면 네 개입니다.
버피, 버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버피, 버피. 아, 와다다다다.
네.
아, 그렇죠.
또 전화 받으러 갔다.
아니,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삼 점! 덩크슛!
오케이. 탁, 따라닥, 척, 호! 하나, 이렇게. 뭔지 알죠?
조심해요, 다쳐요.
예, 자, let's go!
뭐, 이, 뭐, 야, 뭐, 몇 회, 몇 회?
십 회 하겠습니다. 십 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네, 육 개월부터는 할인 들어갑니다. 아, 전화가 많이 오네요, 오늘따라.
너무 좋아.
식사는 없어.
같은데.
너무 맛있어.
배고파도. 그럴게요. 타 모시기 by 타 모시기인가?
타! 우리, 우리 하민이 봐요.
하민이 생각이 많아서
뭘 안 먹어도 저러잖아요. 어깨가.
라면.
소리가 이게 뭐 로봇 소리가 나는데?
네.
라면 먹어야 돼.
라면 역시 부럽다.
라면? 라면에 근데 프로틴 들어가잖아요. 프로틴 함, 함유량 많습니다, 은근히.
네, 그 밀가루 밀 안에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라면. 네.
예, 예.
아, 밀, 밀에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밀에 단백질이 있어요.
아.
스프에 있진 않겠죠, 그죠?
네. 아.
예. 에, 아야, 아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네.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자.
아, 멋있어졌다.
예, 예, 우리는 우리,
어, 상쾌하네요.
오늘 올렸기 때문에
그게 한 건 했네 또.
네.
그거네. 오늘은 이제 노아형 계난이야를 듣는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보시. 마음이 착한 아이라면
<laughs>
<laughs> 자, 아, 그것도.
보시. 우하민. I'm on a boat.
잠깐만, 어, 너무, 너무,
생선을
<clears throat>
예, 좋아요.
꺼내 먹어.
예,
오!
I'm on a boat.
예, 엑소 있었고,
I'm on a boat.
오?
맞지?
잘한다.
나
눈에
생선을 꺼내 먹어.
I'm on a boat. 전 생간을 좋아합니다.
생간?
네.
생간 안 좋아하면서 뻥 치신다.
<laughs> 비춰줘.
다 알아?
어떤가요?
아, 노력 아나요?
나도 노력해봤어
저도 압니다.
그럼 가자.
우리의
갈까요?
가자, 가자.
사랑을. 이거 맞나? 오케이.
노력. All I Wanna Do도 있고.
예. All I Wanna Do 노래 다 알잖아요.
예준이 형.
알죠?
갑시다.
너 예쁘다.
예, 마,
갈까요? 그 노래, 그 노래 알아요.
저러는데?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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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오! 아, 그리고 제가 옛날에 봤던 거
이거 맞아요? 왠지 두근대는 밤이야. 치킨도 됐어. 첫눈에는 알아보게 됐어.
춤도 추고, 예, 운동.
운동도 하고. 하민쿤
이게 잠깐만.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형이 이, 이, 이쪽으로 해. 아니다. 어, 맞네. 어, 아니네.
귀엽다.
자, 여러분 이제 저희 갈게요. 그러면 오늘의 추천곡은 노아의 걘 아니야를 듣겠습니다.
그게 한 건 했나 또.
<laughs> 역시 역시 본인 어필 너무 좋아.
예. <laughs>
그런 게 중요하잖아요, 형.
Actually 제 정말 해줬으면 좋겠어.
본인 어필의 시대예요.
오늘은 노아의 걘 아니야를 들으면서
네, 좋습니다.
아무튼 아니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
부시.
그렇지, 내 볼에 뽀뽀하지 말고. 오케이.
생각 없어요.